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자, 오늘은 이 양카 32,000원짜리 튜닝 세트인 이 양카 튜닝 세트를 올린 영상에서 댓글 중에서 보니까 그게 되게 많았습니다. 이 세팅 그대로 타미야 부품들로 세팅해가지고 두 대 대결 한번 해주세요 라는 댓글이 많아가지고 오늘 그걸 해보려고 뭐 여러가지 부품들이랑 MACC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뭐 부품들 많아요. 여기 롤러들도 많고 뭐 이쪽에 뭐 이상한 것도 많고, 아무튼 그러니까 타미야 부품들로만 해가지고 얘랑 세팅 똑같이 해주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한 가지는 달라요. 오늘 지금 촬영하려고 보니까 요 댐퍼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는 그냥 양카에 있는 댐퍼도 빼고, 아, 빼는 것보다 자, 요것도 제가 다른 방법으로 할게요. 이 뒤에 뭐가 있으면 멋있긴 하니까 요 뒷댐퍼만 얘로 교체를 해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딴 건 다 똑같을 건데 제가 지금 여기 요 파츠 같은 경우에는 타미야에 이렇게 생긴 파츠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플레이트 잘라가지고 이렇게 똑같이 생기게 만들었고요. 아무튼 일자 플레이트도 있었는데, 자, 일자 플레이트도 이렇게 되는 거 사이즈 똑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부터 대경으로 바꿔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대경에 흰색 타이어면은 이것도 하드 타이어일 거예요. 자, 오케이, 잘 돌아갑니다. 일단 휠 타이어 바꿨고요. 이제 앞쪽에 플레이트, 자, 앞쪽부터 플레이트 고정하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미야 거는 이렇게 그냥 나사를 이렇게 고정만 해도 자동으로 이렇게 각도가 들어갑니다. 플레이트에 약간 앞으로 숙여져 있죠? 그게 차이가 좀 있어요. 일단 섀시 쪽에서는. 오씨, 나 이거 찾았다. 그러면 이거 그대로 끼워도 되겠는데요, 이거? 아, 왠지 어디서 봤는데. 아, 바보 멍청이. 자, 바로 똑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5mm. 자, 여기에 먼저 절구 세팅을 하고 완전 똑같이 해버려. 이거 쓰고 파이프 놓고, 자, 이렇게 고정을 하고 여기에 stabilizer 스타비로 고정. 자, 오케이. 앞쪽 이런 식으로 세팅하면 됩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부품들은 전부 타미야 부품들로 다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 반대편도 똑같이 세팅하도록 할게요. 자, 이거 그냥 이거 보면서 뚝딱뚝딱 조립하면 되는데 이거 그냥 스킵할까요, 여러분들? 조립 튜닝하는 거? 이거 그냥 똑같이 세팅하면 되는데. 자, MA 샤시 같은 경우에 여기 사이드 쪽에 이쪽에 구멍이 두 개 있는데 이건 나사가 그냥 쑥쑥쑥 지나가버리는 구멍 크기입니다. 그래가지고 나사 밑에서 넣어가지고 너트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줬고요. 최대한 똑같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바로 댐퍼를 끼워보도록 하죠. 자, 댐퍼 나사도 똑같은 길이의 나사로. 나주평야 발바리 치와와 발바리 치와와.
자, 이렇게 사이드 댐퍼까지 똑같이 똑같이 설치를 했습니다. 지금 똑같아요, 진짜로. 이제 뒤쪽만 하면 됩니다. 뒤쪽 하는 거 이거 그냥 똑같이 하고 I wanna see the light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지금 아저씨들이 궁금한 거는 이 튜닝 과정보다는 이 두 대의 대결일 것 같으니까. 3, 2, 1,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타미야 부품으로 양카 튜닝 세트 완벽하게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아, 자, 완전 똑같은 세팅으로 이렇게 지금 만들었는데요. 지금 다른 거라고는 알루미늄 휠이 아니고 일반 휠이라는 거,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다 똑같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속에 기어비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3.5대1 기어 이렇게 꽂아놨고요. 과연 이 두 대의 대결은 여러가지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일단 무게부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일단 양카 무게 재보겠습니다. 이게 훨씬 무거운데 지금 손으로 들어봐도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서 무거울 거예요. 157g 나오고요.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143g 나오네요. 10g 넘게 차이가 납니다. 10g 넘게 차이가 나고, 자, 바로 속도 체크. 건전지도 지금 완충된 거 4개 있으니까, 자, 건전지 바로 꽂고, 건전지는 한 개씩 한 개씩 꽂아줘야지. 얘도 건전지. 자, 건전지 두 개 다 끼웠으니까 바로 시속 체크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카부터. 양카 이거 올려지나? 안 올려지네. 자, 갑니다. 오우씨. 자, 37km 나왔습니다. 최고 시속 37km. 지금 마하대시 꽂혀 있고요. 그리고 이 알루미늄 stubby ball 있잖아요. 요게 진짜 잘 빠집니다. 제가 주행하면서 느낀 건데 얘는 이게 진짜 잘 빠져요. 37km 나왔고요. 얘도 지금 마하대시 끼워놨습니다. 자, 과연 훨씬 깨끗합니다, 소리는. 자, 최고 시속은 타미야 미니카가 압승했습니다. 44km. 이게 확실히 기어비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얘는 서스펜션 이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이거 주행하면서, 아니 그럴 리는 없는데, 아무튼 최고 시속은 얘가 훨씬 빠르게 나왔습니다. 44km, 얘가 37km. 과연 이제 트랙 주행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과연 이 서스펜션이 그나마 달린 양카가 안정적이고 빠를지, 아니면 지금 약 7km 정도 빠른 이 타미야 미니카가 빠를지, 중국 대 일본 대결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랙으로 let's go. 자, 지금 브레이크 세팅도 똑같이 했습니다. 자, 이렇게 브레이크 세팅 똑같이 했고요. 과연 서스펜션일지 아니면은 조용하고 빠른 미니카일지 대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전은 또 처음이네. 재밌다. 하하하. 3, 2, 1. 자, 주행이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건전지 휠 힘 동시에 조금만 뺄게요.
잠시 후.
자, 다시 한 번 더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미야 휠 부서졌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지? 잠깐만요. 자, 아까 휠 부서져 가지고 대경 휠 요렇게 바꿨습니다. 아니, 주행이 안 돼서 큰일이네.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되겠지? 자, 지금 엉망진창인 상황입니다. 이거 어떡하지? 모터를 바꿔야 되나, 둘 다? 자, 두 대 다 라이트 대시로 바꾸고 왔는데요. 속도감은 마하대시보다 당연히 없겠지만 어쨌든 승부는 내야 되기 때문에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대시 모터로. 자, 갑니다. 시작! 자, 일단 속도는 타미야가 훨씬 빠르거든요. 근데 그만큼 속도가 빠른 만큼 안정성이 조금 많이 떨어집니다. 얘는 그 대신 느린 대신 안전하고요. 이거는 뭐 미니카 대회에서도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빠른 차는 위험 부담을 약간 안고 가는 거고. 이제 건전지 힘 좀 많이 빠졌을 것 같으니까 주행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일단 속도 면에서는 타미야가 빠른데 점프하고 이런 데서는 확실히 이 서스펜션이 약간 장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해 주십시오. 오늘 타미야 부품으로 양카 튜닝 세트 똑같이 튜닝하기 여기서 끝!